아멘. 자, 우리 인사합시다. 은혜 받읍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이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날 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올라오시는 예수님을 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날을 가리켜서 종려주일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환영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였던 겁니다. 자, 이날부터 주님이 부활하시기 직전 날까지를 고난주간이라고 부릅니다. 고난주간 첫날인 우리 종려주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을까? 아무런 의미 없이 우발적인 사건, 사고였는가? 우연한 일이었는가? 아님 예수님의 죽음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약 칠백 년 전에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이 우리들의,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목적을 발견합니다. 이 말씀을 살펴봄으로 예수님께서 왜 고난당하셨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일까요? 사 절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누구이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 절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고난을 당한 것은 우리의 질고를 지신 것이고 우리의 슬픔을 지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고를 질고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홀리는 어떤 의미냐 하면은 병, 또 그다음에 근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는 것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병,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근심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병과 근심으로 고통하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우리를 병과 근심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슬픔도 당하셨습니다. 당하셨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사발은 짐을 지다, 담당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슬픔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마크오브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짊어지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겪고 슬퍼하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우리들을 이러한 고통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려고, 이런 육체적 정신적인 고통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겪으신 모든 고난은 우리의 병과 우리의 근심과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병과 근심과 육체적 정신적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고난당하신 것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병과 근심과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담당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것으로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것을 볼 수가 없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병과 근심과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담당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모릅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에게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고난당하고 죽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사야의 이런 예언처럼 예수님 시대의 대부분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죄를 범했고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이 형벌받아 죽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은 어떠한가요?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고난의 의미를 정확하게 모릅니다. 왜 예수님이 고난당하셨는지 관심조차 없습니다. 근심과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지도 모르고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병과 근심과 고통으로 인하여서 아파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를 이런 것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고난당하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속이 상하실까요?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결코 가벼운 것 아니에요. 쉬운 것 아니에요. 뭐 받을 만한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견디기 힘든 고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과 근심과 고통으로 인한 슬픔과 아픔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어마무시한 고난을 당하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이런 것들로 힘들어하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복을 누려서 병과 근심과 고통에서 자유케 되고 이런 것들로 인하여 아파하거나 슬퍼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허물이라는 히브리어 페, 페샤는 범죄, 잘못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는 말은 우리의 범죄 때문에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찔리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시관의 머리가 찔, 가시관의 가시에 머리가 찔리고 로마 군병의 창에 옆구리가 찔린 것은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의 상함은 우리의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상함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다카는 으스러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죄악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아온은 어, 죄에 대한 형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볼 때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말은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형벌 때문에 예수님께서 몸이 으스러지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몸이 으스러졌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겪으신 모든 고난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은 우리가 받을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를 분명하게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신 것은 우리의 평화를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징계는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예수님이 죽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법에 의하면 죄에 대한 값은 죽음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에 대한 대가는 죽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징계를 받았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법에 의하여 죽임을 당했다는 의미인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평화를 위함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화는 히브리어 샬롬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샬롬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풍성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과 평화로운 상태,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가 모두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과 너무나 평화로운 상태를 샬롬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조화로운 그런 분쟁이 없는 상태도 샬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복지가 충족된 상태도 샬롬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위험의 염려가 없는 안전한 상태도 샬롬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누리는 그 평화로운 상태도 샬롬입니다. 완전하고 온전한 상태도 샬롬입니다. 질병이 없는 건강한 상태도 샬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런 평화, 이런 샬롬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으신 거예요. 몸이 어스러지는, 그래서 죽음을 당하는 그런 자리까지 떨어지셨던 것입니다. 오 절 마지막에 나오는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말씀, 즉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하는 말씀도 살펴보십시다. 여기서 채찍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합부라는 막대기, 채찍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막대기, 채찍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 막대기로 강하게 내려치는 것, 강력한 타격을 가하는 것, 그것이 합부라는, 합부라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막대기로 강력하게 내리치고 채찍으로 강력하게 타격한 것, 그것을 가리켜서 합부라, 우리말은 채찍의 맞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채찍질에 사용된 채찍 끝에는 뼈조각이나 날카로운 쇠조각이 붙어져 있습니다. 이것으로 사람에게 강력하게 타격을 가하게 되면 살점이 뚝뚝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매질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엄청난 매질을 당하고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채찍질을 당한 이유는 우리에게 나음을 주기 위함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 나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라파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어, 라파라는 단어의 의미는 치료하다, 고치다라는 의미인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단어잖아요. 여호와 라파. 그때 그 라파가 지금 우리 말 개역개정에서는 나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마무시한 채찍질을 당하신 이유는 우리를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하고 낫게 하시고 치유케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이다라고 이사야는 밝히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것에 의하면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의 이유는요, 첫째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둘째는 우리의 지한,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은 것입니다. 셋째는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은혜 샬롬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넷째는 우리에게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아야 하고 그래서 샬롬을 상실하고 질병으로 고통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우리에게 있는 죄 때문입니다. 죄가 없었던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습니다. 죄의 형벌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질병으로 고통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담과 하와가 사단에게 속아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저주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죄로 인한 저주로 고통을 겪게 되었어요. 늙고 병들고 아파하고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고통을 겪어야 하고 수많은 인생의 문제 가운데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끝은 지옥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통 중에 있는 우리를 외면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를 그냥 그대로 버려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던 것입니다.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던 것이죠. 매맞고 채찍질 당하시고 찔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이 얼마나 어마무시한 것인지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잘 못 느껴요. 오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혹은 처음 기독교를 접하기 때문에 뭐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생각을 해보기는 해봤지만 그것이 얼마나 엄청난 고난이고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잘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겠는데 한 오 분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볼 때 예수님께서 매를 맞는 것이 나를 위해서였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어마무시한 채찍질 당한 것이 나를 위해서였다는 것 생각하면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나 대신 죄의 형벌을 받으신 것이고 나에게 샬롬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생각하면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열린 마음으로 주님의 고난 받으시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고난 당하신 장면을 봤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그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참으로 견디기 힘든 고난이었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예수님과는 결코 어울릴 수 없는 고난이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저렇게 매를 맞으셨고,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겪게 된 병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려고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그런 채찍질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주시려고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죄로 인한 고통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우리들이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죄의 저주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죄의 형벌에서 벗어나는 것이며 우리들이 샬롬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완성해 놓으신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모든 죄값에서 자유케 되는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완성해 놓으신 샬롬, 그 샬롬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우리의 삶 속에서도 누려지는 그런 은혜를 맛볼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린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죄의 모든 형벌에서 벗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샬롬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이것을 가리켜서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립니다. 우리들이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죄의 저주에서 자유케 되고 샬롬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지옥 갈 우리들이 천국 백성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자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로부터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 안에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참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엄청난 고난을 겪어서 이루어 주신 구원의 은혜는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계속해서 이 믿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걱정과 근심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틀림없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 땅에서도 우린 주님 주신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주님 주신 샬롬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십이 장 일 절 같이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샬롬을 소망하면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평화 평화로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샬롬, 그 샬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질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준비하신 이런 은혜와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어 죄 사함을 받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지속되어서 매 순간순간 인생의 역경을 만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을 쫓아감으로 샬롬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삶의 모든 순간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왕 되심을 고백하며 예수님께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최선을 다하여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이 준비하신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시고 예수님이 준비하신 그 샬롬, 그 샬롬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 우리 인생의 역경 뒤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으십시다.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십시다. 믿음을 유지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시간도 가지시고, 믿음을 유지하기 위하여 매주일마다 교회로 나와 예배도 드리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 구원의 은혜, 샬롬의 은혜로 인하여 행복하게 이 땅에서 살고 장차 영광의 하나님 나라에 모두 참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철저하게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사하여 주셨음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께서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고 구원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 제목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엄청난 대가 지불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감히 생각하지도 못할 고난이고 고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은 내가 맞을 그 고난과 고통, 그 죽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매 맞으셨고, 나를 위하여 채찍 맞으셨고, 나를 위하여 못 박히셨고, 나를 위하여 창에 찔리셨고, 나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놓으셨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어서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 죄 사함의 은혜와 샬롬을 누리게 하옵소서. 삶의 매 순간순간 인생의 역경을 만나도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그 역경 가운데서도 샬롬을 누리며 마침내 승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이어서.